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부터 주간 GNU 뉴스 진행을 맡게 된 경상국립대 홍보대사 아나운서 김혜민입니다. 앞으로 1년 동안 경상국립대의 다양한 소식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신뢰성 저비용 저궤도 위성군 소요위성 시스템 핵심기술연구센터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추진하는 미래우주교육센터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위성 시스템 핵심기술연구센터는 향후 5년간 국고 50억 원, 지자체 지원금 12억 5천만 원, 기업 지원금 5억 원 등 모두 67억 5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30명의 석박사급 핵심 전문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가 고용노동부에서 시행하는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 사업의 하나인 스마트 IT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의 수행기관으로 선정돼 12월 31일까지 사업을 수행합니다. 경상국립대는 2020년부터 3년째 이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지난해까지 배출한 교육수료생은 40명입니다. 지난해에는 22명이 입교해 전원 수료했으며 이 가운데 19명이 관련 분야에 취업했습니다. 수의과대학과 경남산업고등학교는 특성화 고등학교 중심의 교육봉사 및 학술 연구의 발전과 정보의 효율적인 교류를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에서 양 기관은 경남산업고등학교의 반려동물학과 설립 및 상호 교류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평생교육원은 제14기 참진주 여성대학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참진주 여성대학은 진주시에 주소를 둔 65세 이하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지역사회의 여성 지도자 양성과정입니다. 교육은 4월부터 12월까지 30주 동안 진행됩니다. 수업은 인문학, 자기개발 등 이론과 천아트 힐링교실 등 실습으로 진행됩니다. 인문대학 한문학과 허건수 명예교수가 조선을 대표하는 유학자 조식의 생애와 학문을 조명하는 조선의 유학자 조식을 펴냈습니다. 이 책은 조식이 직접 쓴 필적을 비롯해 조선시대 유학자들의 삶을 보여주는 다채로운 도예를 소개합니다. 벌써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는데요. 올해 첫 시험인 만큼 시험 준비 잘하시고 학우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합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